안녕하세요, 후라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이 첫 투여 스토리 임무를 다 했죠. 그걸 다 깨면서 이제 이 사업 준비 새로 생겼는데, 이거 LSD 제조실 장비 이런 게 새로 생겼는데, 우선 저걸 하러 가기 전에 이 freak shop 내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저기 아까 훔쳐왔던 브리케이드 6x6 있고 여기 뭐 저니2라던가 이렇게 있는데 봅시다. 뭐 새로운 게 추가됐을까요? 저거를 가서 내가 직접 개조를 해야 되는 건가? 아, 이거를 이제 가져오면은 이걸 잠금 해제할 수 있다 이거네요. 얘한테 뭘 개조해달라고 하는 것도 저걸 클리어해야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당장 없으니까 바로 가서 미션 깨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제일 가까운 데로 왔습니다. 그냥 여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셋 다 털어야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제조실 장비를 훔쳐라. 미안. 이걸 들켰네. <laughs> 죽어! 아, 지게차로 저 트럭 뒤에 실어라! 이거를 또 이렇게 해놨어? 자, 제일 앞에부터 채웁시다. 내려놓고, 됐고요. 아, 이것들이 씨! 이것도 놓으면은 애들 들어올 것 같으니까 미리 근접지뢰 그냥 문 앞에 붙여놓고, 아우, 됐다. 지게차 시험을 여기서 갑자기 자격증을 따고 있어. 마지막 하나까지 갖다 놓고요. 오케이. 저거 호루는 언제 또 덮었어? 자, 이거 과연 투자가 얼마나 들어갈지 궁금하네요. 자, 가져왔고요. 이제 머트에게 말을 걸어서 장비를 설치하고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자, 75만 달러의 제조실 장비를 설치하고 이용하려면 저걸 눌러라. 우선 설치하는 데만 75만 달러예요. LSD 제조실을 획득했습니다. 제작을 시작하려면 옆문으로 가라고 하니까 들어가야겠지. 배달 오토바이 이런 거 추가 개조를 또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우선 배달 오토바이 <laughs> 이걸로 무조건 배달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full up 해줍시다 바로. 자, 내구도 24,000달러, belt drive 커버를 해줘야 돼 내가? 해주자. 1차 커버, 브레이크, 레이스 브레이크. 갑자기 여기서 차량 리뷰가. 자, 엔진 업그레이드 4단계, 머플러도 있네요. 예. 이걸 내가 해줘야 돼? <laughs> 13,750달러 dual 배기구 해줬고요. 페어링, simplified fairing, front fork 제일 비싼 거 확장형 dirt racing fork 해줬고요. 1,700달러. 앞바퀴 mudguard, high mount mudguard 2,200달러 해줬고요. 앞좌석 cross pattern 시트, 고급져 보이는 거죠. 898달러였고요. 연료통 saddle 보관함 1,950달러. 저게 뭐 짐 더 넣으면 되겠죠. 핸들 재고품부터 padding protector, heavy duty protector 이것까지. 손 좀 덜 시렵겠지 이거 하면은 겨울에.
그 다음에 경적은 안 건드리고요. 조명은 안 건드리고요. 상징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걸로 가겠습니다. Desert camo 21,660달러, 도색 1차 색상 클래식 브론즈 930달러, 2차 색상은 안 건드릴게요. 조직 상징은 연료통 양쪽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갑니다. 트랜스미션, 슈퍼 트랜스미션까지 12,000달러, 터보 튜닝 24,000달러 들어갔고요. 휠 타이어 형상 방탄 타이어를 빼버렸어요. <laughs> 아, 내 돈! 타이어 해줬고요. 개조 끝났습니다. 예, LSD 제조실은 우선 들어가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볼게요. 자, 옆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Oh, so what do you think?
자, 여기가 LSD 제조실 확보하고 제조하고 판매해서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Pretty legit, right? And on the move whenever you want it. Dreams will be born in this lab, my friend. Balls will be tripped, and all thanks to you, me, and the sweetest acid money can buy.
한번 설명 들어봅시다.
I'm head chef finally, eh?
Head chef.
Lab rat part due. I'll always be here, head down, making the miracles happen. I can't make acid out of thin air, though.
맨 땅에선 뭐 만들어낼 수 없지.
I tried for my college thesis. I'll keep the supplies over here in this corner, but we're gonna need to restock on the reg if you want me churning out batches 24/7.
아, 모터사이클 클럽 사업이랑 기본적으로 비슷하네요.
Got plenty of friends I can hit up if you need an idea of where to source the stuff.
벙커나.
Just hit me up, yeah? Now, once the product's just right, we take it over here and we get it all sealed up for shipment.
제작되면은 여기에 쌓이고,
That's where you come in. I'm working on some buyers. We do the hard work. We get the hard cash. But just between us, 7 people on this trip, I'd do it for free.
수익이 얼마나 나올지가 궁금하네.
It's a vocation, man. The revolution starts here.
그럼 뭐 내가
And hey, if you ever want some quality time with the product, just jump in there, get your hands dirty, give it some spit and love.
아, 여기서 직접 와서 생산 속도를 높여라. 직접 만드는 건가?
It's all a catalyst, man. It'll speed things along, and if you forget to wash your hands, you might expand your horizons, you know what I mean?
자, 우선 가치 0의 제품이랑 보급품 다 없죠? 그러면은 우선 밖으로 나가서 한번 봅시다.
Oh, let me know your thoughts.
우선은 이 친구한테 이거 개조해달라고 해봅시다. 제조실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장비 업그레이드를 하려면은 덱스에게 전화해서 풀리건 작업 10건을 완료해야 되고요. 이거를 하면은 생산 속도랑 판매 가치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방탄장갑은 돼 있고요. 근접지뢰를 kinetic spike, EMP slick, 점착제 이렇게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A friendly kind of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램 무기, light ram, 강화램, heavy ram, 대형 scoop 이거는 해줘야죠. 12,000, 아니, 10,260달러. 내구도라던가 이거 전체적으로 성능 업그레이드도 바로 해주도록 합시다. 엔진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경적은 안 건드리고 조명 안 건드리고 상징도 있네요. <laughs> <laughs> Expedition Basic Stripe, Monochrome Stripe 뒤쪽으로 좀 들어가고, Green Hill, 전체적으로 뒤쪽에 상징이 들어가네. Gray Stripe, Atlas, Humane Labs and Research, Zebra Stripe, Army Camo, Red Dildo 예? 예. <laughs> Humane으로 갈게요. <laughs> 예. 자, 여기다가는 white 해줍시다. Ice white. 여기다가는 black을 둘까? 여기다가는 블랙. 서스펜션, 스포츠 서스펜션 3,400달러, 트랜스미션 4만 달러, 터보 튜닝 5만 달러 해주면은 가속력이 5칸이 안 됐네요. 아쉽게도. 타이어 방탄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창문 리무진 틴팅 해주면 개조가 끝났죠. 자, 이거를 10번을 해야 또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해봐야겠죠? 풀리건 작업 10건이라 어떤 건지 가보도록 하죠.
Hello, fresh meat.
운송수단 요청도 있네요.
Treat.
뭘 갖다 주는 거지? 아까 배달이동수단 갖다 주는 건가? 왔다. 아, <laughs> 전이 <laughs> 아씨, 어이가 없네.
Yo.
명령이나 요청해 봅시다.
Yep, just give me a few. Okay, I got an idea.
마리화나 농작물을 파괴해라.
You know what I hate about legal hipster?
전화는 끊을게요. 너무 오래 걸려. 혹시 대형 이동수단에서 부를 수가 있네. 배달 오토바이도 요청할 수 있고, 보관할 수도 있고, 캡 누가 이용할 수 있을지 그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아, 이거 제조실 이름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러면은 최초의 이동식 사업장이네요. 다른 모든 사업장들은 거점이 있고 거기에 보급을 하거나 뭐 그렇게 해가지고 채워 넣은 다음에 판매해야 되는 식이었는데 얘가 최초의 이동식 사업장이 되네요. 자, 렉스의 식당 도착. 자, 어떤 임무를 하면 되는가? 유해한 화학물질을 획득해라. 비행자 <laughs> 씨, 아, 동선 봐라. 이거 안 가지고 오는 게 나았을지도. 어? 아, 그러고 보니까 그치, 맞지? 그 아트워크에 나왔던 농약 살포하는 비행기, 그 유해한 화학물질 싣고 그거 농약 마냥 뿌리는 거 아니야? 맞네! 저 비행기 있네! 애들이 좀 많은데요? 생각보다 됐어. 자, 이 빨간 거로 갑시다. 오, 야, 이거 GTA NPC들밖에 안 했던 거 아닌가? 이거 뭐 뿌리는 거 보는 것도 rare 이벤트로 알고 있는데 이걸 이제 유저가 직접 하네요. 한번 좀 확인해보자. 아유, 야, 동선 겁나기네. 어? 오? <laughs> 높이 날면 안 된다고? 야, 이 비행기 하도 안 좋아져가지고 고도 조금만 올라가도 엔진이 멈출 거래. 산을 못 넘어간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면은 오, 자, 저공 비행하면서 싹 뿌려주기.
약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그렇게 해주면은 조금 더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한 번에! <laughs> 한 번에! 오케이! 두 번째 것도 완료! 야, 불이 난다! <laughs> 비행기가 두 대 있던 이유가 이거구나! 어? 자, 쫙 뿌려주면서 약간 비틀어주면 오래 간다. 어!
Hey, listen, do you see any tankers up there? These particular assholes do a line of vape juice.
어떤 거? 정확히 어떤 거?
Vape juice!
아, 불태워라? 알았어. 근데 농약이라기에는 안 좋은 거라 하지 않았어? 지역을 떠나라. 10만 달러. 이게 지금 두 배 보상으로 주는 건지 아니면 첫 클리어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10만 달러나 들어왔습니다. 자, 이게 방금 풀리건 작업이었고요. 덱스 말고 이번에는 머트한테 전화해서 보급품 미션 해봅시다. 아, 구입하는데 6만 달러고 확보 임무 해볼게요, 우선.
News, apparently a Humane Labs van carrying
아, 휴메인 연구소 밴이 또 넘어져서 <laughs> 개판이 됐다. 가져오라고? 오케이. 추락 지점. 아, 뭐야, 더 초록색 또 있어. 이거. 불! Fire! <laughs> 방호복을 입어야 되네요. 입으면은, 아, 너무 익숙한데 이 옷? 밤이라서 잘 보이진 않는데 굉장히 익숙한 옷인데 이거? 아, 야, 이거 입어도 데미지 입어? 아이, 깜짝이야. 잠깐. 아, 저 차를 가져왔으면 여기서 그냥 보급하면 끝이네? 그러네. 아, 보급 임무 할 때는 이거 가져가는 거 괜찮네요. 아, 뭐야 방금? 아, 가지고 있으면 체력이 줄어들어? 아니 미친, 체력 줄어. <laughs> 도착. 가져오면은, 아, 혼자 가져오면 한 칸하고 조금 더 채워주네요. 얘한테 말을 걸면은 저 정도 채웠으면은 이제 보급품 구입은 48,000달러 정도로 줄어드네요. 나머지는 이제 그냥 구입해서 채워놓고, 어차피 돈은 많으니까 이거 생산 속도 높이기 한번 해봅시다.
It's gonna cost a bit, but I know exactly
뭐 미니게임이라도 하나? 아.
예, 끝이네요. 그냥 하루에 한 번 와서 이걸 해라, 이거 같네요. 이거 풀리건 작업 10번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알아봐야겠습니다. 이 풀리건 작업 명령 요청하는 게 쿨 타임이 48분입니다. 중간중간 미션 시간 빼도 9번을 기다려야 되는 거니까 한 번 깨고 나서 432분. 그냥 대기 시간만 해도 7시간 12분이에요. 어지럽네요. 이거 <laughs> 오늘 안에는 절대 못하는 거고요. 천천히 그냥 하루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You there, pal?
야, 이거 쿨 타임을 48분 하는 거네. 와, 상상도 못했네. 자, 풀리건 작업 10번을 드디어 했습니다. 이제 여기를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죠? LSD 제조실. 저는 <laughs> 행복전도사라고 이름을 바꿔놨어요. 한번 가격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가격은 25만 달러. 이걸 설치하는데 75만 달러에 업그레이드 25만 달러니까 딱 100만 달러만 있으면은 이 장비 업그레이드까지 해서 완벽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네요. 자, 그 전에 제가 미리 이거를 보급도 해놓으면서 꽉 채워놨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 안 된 상태에서는 제품을 꽉 채웠을 때 23만 7,600달러가 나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가격이 얼마로 바뀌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LSD 제조실 장비 업그레이드 25만 달러 해줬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들어가서 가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격이 23만 7,600달러에서 33만 5,200달러가 됐습니다. 141% 정도, 그러니까 40% 정도의 가격이 더 추가가 됐네요. 자, 그럼 이걸 한번 판매할 때 꽉 찬 거 판매하면은 혼자 하는지 아니면은 뭐 여러 대가 나오는지 그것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마 그 판매용 오토바이를 줬으니까 그걸 타고 하겠죠? 그러고 보니까 방금 화면 전환 되기 전에 전체 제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걸 봤거든요. 만약 이거 한 번에 다 파는 게 아니라면은 일부만 판매하는 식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들어오는 돈이 33만 5,200달러 그렇게 들어온다면은 그냥 뭐 한 번에 다 팔리는 거겠죠. 제 착각이고. 오케이. <laughs> 아, 점프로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저 차 뒤에 두르면 된다고 하네요. 주변에 은근 차가 많은 게 살짝 좀 불안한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챙겨놔. 좀 그쵸, 불안하다 싶었죠. 우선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나와!
근데 애들 명중률이 그닥 안 좋다. 새로운 바이어를 구했다고 하네요. 좋습니다. 문자를 못 읽었는데 다시 한번 좀 읽어볼까? 아, 함정수사니까 <laughs> 다른 구매자를 찾아보겠다 이렇게 왔었네요. 자, 이렇게 도착하면서 오, 차도 준비돼 있고 갖다 놓으면은 지역을 떠나라. 자, 들어오는 돈은 33만 5,200달러 그대로 다 들어왔네요. 판매 임무가 이제 아까 경찰들 확 나왔을 때 그렇게 많이 몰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그렇게 많이 달지도 않았었고 명중률도 많이 낮고 데미지도 낮은 거 보면은 아무래도 LSD 제조실 이거 자체가 초보자용 컨텐츠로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우선 스토리 임무 클리어하는 것만 해도 거기에서 도전과제 클리어 보상으로 막 5만 달러, 25만 달러 이렇게 주거든요. 그 다음에 제조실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또 그 임무를 해야 되잖아요. 훌리건 임무. 그거를 10번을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보상이 10만 달러예요. 그래서 그거 10번 깨면 100만 달러가 또 벌리니까 딱 100만 달러, 10번이 100만 달러 버는 건데 제조실 설치하는 거랑 제조실 업그레이드까지 가격이 딱 나옵니다. 지금 딱 이렇게 의도가 된 것 같네요. 초보자용으로 이렇게 하라고. 이제 아무래도 고인물 입장에서는 난이도도 낮고 버는 돈도 적고 해가지고 오히려 그 임무를 클리어해야, 훌리건 임무를 클리어해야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겠는데 신규 유저 유입용으로는 꽤 괜찮은 컨텐츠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프릭샵과 LSD 제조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하기 좋댔다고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